다시 왔습니다. 루젠입니다.
로지입니다.
연말방송 보셨나요?
와! 신년 사렌! 신년 모니카! 신캐! 패스!
그레이스가 나왔다는 건 다음 패스는 바이올렛이라는 이야기겠죠?
그렇게 요리 아카리 2인 패스는 한 걸음 더 멀어지고,
이런 젠장! 그런데 그레이스 아무리 봐도 키시콘과 닮지 않았나요?
키시쿤 TS니까
잠깐만, 뭔가 다른 줄임말 없어요?
그레이스니까 그시쿤? 이것도 뭔가 좀 이상한데요?
조만간 줄임말이 확정 나겠죠. 아무튼 새해 맞이 겸 오랫동안 묵혀왔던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죠.
뭔가요?
바로 전용 장비!
에? 전용 장비는 이미 캐릭터 탐구할 때 묶어서 했잖아요. 이전에 밀렸던 전용 장비도 정상화했고요.
아니요, 이번엔 다릅니다. 오늘은 전용 장비 2 탐구 시간! 이번에 전용 장비 2를 탐구할 캐릭터는 스즈메, 스마키, 스후유, 스즈나, 캬루, 할노부, 할프딩, 할사키, 페코린느, 마히로, 성치카, 성루미, 성야네입니다. 탐구 전에 전용 장비 2 설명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전용 장비 뒤에 2가 붙어있으니 뭔가 다른 게 있겠죠?
기존 전용 장비가 1스킬을 강화해줬다면 전용 장비 2는 2스킬을 강화해줍니다. 그리고 프린세스 하트와 조각과 메모리 피스를 사용해 레벨을 올렸던 전용 장비 1과 다르게 전용 장비 2는 퓨어 메모리 피스를 사용해 강화를 올리는 방식이죠.
퓨어 메모리 피스가 쓸 곳이 너무 없긴 했어요. 그런데 퓨어 메모리 피스는 육성이 있는 캐릭터들에게 쓰는 재화인데 스즈메나 수마키, 수우유 같은 캐릭터는 아직 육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전용 장비 2를 제작하고 강화하는 데 사용하는 퓨어 메모리 피스는 원본 캐릭터의 이름만 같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 페코린느의 경우 전용 장비 제작과 강화의 페코린느의 퓨어 메모리 피스 말고도 수페코의 퓨어 메모리 피스를 쓸 수 있는 식이죠.
하긴 지금 시점에서 거의 대부분 캐릭터들은 육성을 받았으니까요. 잠깐만, 그러면 단짝분은?
유감입니다. 전용 장비 2를 장착할 때는 퓨어 메모리 피스가 50개 필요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1강부터 시작해 총 5강을 할 수 있는데 각 강화마다 10개, 15개, 20개, 25개, 30개씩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장착에 50개, 풀강 100개에서 총 퓨어 메모리 피스가 150개가 필요하다는 거군요.
그러면 지금까지 나와있는 전용 장비 2를 알아보죠.
알아볼 캐릭터가 많으니 시간도 꽤 오래 걸리겠어요.
먼저 9월에 전용 장비 2를 받은 스즈메, 스마키, 스후유를 알아봅시다. 스즈메 전용 장비 추억의 밀짚 모자는 HP, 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제 이 스킬의 범위 내 아군의 마법방어력과 물리공격력, 마법공격력이 특대로 증가, HP를 쭉 회복하고 마법 흡수 배리어를 전개합니다.
늘어나는 것도 많고 배리어도 추가되는 게 쏠쏠합니다.
수마키의 전용 장비 고양고양 페더로브는 HP, 물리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 스킬의 물리공격력 증가가 특대로 변경, 물리 크리티컬 시 데미지 소증가가 추가되죠.
스킬에 특대가 붙기는 쉽지 않은데 말이죠.
수후유의 전용 장비 창용장 로터는 HP, 물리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자신의 물리공격력 증가가 특대로 상향, 그리고 짧은 시간 자신의 물리 크리티컬을 특대 증가시키고 크리티컬 시 데미지가 중증가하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이것저것 많이 상향을 시켜주는데 각각 평가가 어떤가요?
스즈메부터 보면 확실히 쓸만하다 라기보다 채용의 여지가 있어 보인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마법 혹수 배리어와 HP 회복으로 자체 생존력이 많이 늘어나고 아군 지원도 나쁘지 않아서 버티기용으로는 좋을 것 같네요.
일단 배리어가 있으면 어떻게든 사용할 수는 있으니까요.
수마키도 나쁘진 않아요. 공격력 특대 증가에 크리티컬 시 데미지 증가라 최소한의 밥값은 한다는 평이죠. 그렇다고 없어서 가챠 돌려서 먹어야 한다 수준은 아니고 혹시라도 수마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장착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후유는 아레나에서 썼던 것 같은데 복귀 가능합니까?
이 스킬을 보기 전에 일단 1스킬이 전범위가 아닌 게 좀 문제네요. 전방위적 한 명 때리고 주변적 범위 데미지인데 그러면 후열이 산단 말이죠? 게다가 짧은 시간이 6초인데 6초 폭딜 넣는다고 전열이 죽을 만큼 물렁하냐? 라고 물어본다면
수후유의 아레나 재입사 심사가 거부되었습니다.
다음은 스즈나와 캬루입니다. 스즈나의 전용 장비 카리스마 오트 쿠티르는 물리공격력, 물리 크리티컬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제 자신의 물리공격력 증가가 특대로 상향, 그리고 물리 크리티컬 시 데미지 소증가와 TP 중 회복이 추가됩니다.
아까부터 스킬 효과에 특대가 많이 붙네요.
캬루의 전용 장비 케이오스 스피어는 HP, 마법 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제 전방의 캐릭터 한 명을 중심으로 한 범위 내 적 전원을 마비, 크리티컬 시 데미지를 중증가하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물리, 마법방어력 감소 효과도 특대로 상향됩니다.
방어력 감소가 특대면 꽤나 좋다 보는데 두 캐릭터의 입지는 어떻게 바뀌나요?
우선 스즈나는 사실 전용 장비 2보다는 속성 패치가 더 크게 작용했습니다. 광속성에서 단일 딜러 역을 할 만한 게 스즈나밖에 없고 광속성에는 물리 서포터도 넘쳐나거든요.
경쟁자들이 다 다른 쪽으로 빠져서 스즈나가 살아났다는 얘기군요.
그리고 캬루가 진짜 떡상 of 떡상입니다. 광역마비는 배리어로도 무시를 못하고 방어 디버프도 특대라 깎이는 수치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카스미와 같이 아레나에서 잘 써먹을 수 있죠. 물론 fast deck에는 많이 취약하고 수사련의 광역 TP 충전을 끊지 못하는 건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버프나 디버프도 일단 강하고 봐야 하는 겁니다.
다음은 할노브, 할푸딩, 할사키입니다. 할노브의 전용 장비 할로윈 해골아버지는 HP, 물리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제 자신의 물리공격력이 대증가하고 물리 크리티컬 시 데미지 소증가 효과가 추가, 그리고 범위 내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대로 상향됩니다. 여기에 자신의 TP를 특대 회복하는 효과도 추가되죠.
범위 내 적의 수에 따라 물리 공격력과 물리 크리티컬 시 데미지 상승량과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전용장비2는 특대 얹어주는 게 기본인가 봅니다.
할프딩의 전용 장비 늑대 소녀 세트는 물리 공격력, 물리 크리티컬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 스킬에 가장 먼 적 한 명이 깎이는 물리 공격력과 마법 공격력이 대거로 상향, 그리고 물리 특대 데미지를 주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만약 대상이 저주나 주저 상태 이상에 걸려있다면 주는 데미지가 증가하죠.
여기도 특대 스킬 있군요.
마지막으로 할사키의 전용 장비 마숙모 레이디 위치는 HP, 마법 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 스킬의 범위 내 아군의 마법 공격력 증가가 특대로 상향, 그리고 마법방어력을 대증가시키고 마법무효 배리어를 전개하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어휴, 많다 많아. 평가는 어떤가요?
우선 할로브는 많이 무색무취하네요. 주는 데미지가 늘어나도 여전히 미야코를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게다가 육성을 받은 아유미에게 쉽게 찔리는 모양새고요. 할푸딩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할푸딩은 유버로 후열을 자르는데 이미 상위호환인 할린이 초동 1스킬로 더 빨리 잡아먹거든요. 이 스킬이 강화된다고 자리를 위협하진 않습니다.
어째 둘 다 상황이 애매하군요.
그런데 할사키는 다릅니다. 원래 할사키의 초동 2스킬이 꽤 빠른 편인데 공격력 버프는 크게 늘어나고 마법방어와 배리어 까는 효과까지 추가됐단 말이죠. 그래서 초동으로 방해 스킬을 거는 카스미, 마스미, 옥차루의 카운터 픽으로 활약이 가능합니다.
초동 스킬로 우위를 잡으려는 적에게 대항하는 수단은 이쪽이 초동 스킬을 더 빠르게 전개하는 거 아닙니까?
다음은 페코린느와 마히로입니다. 페코린느의 전용 장비 프린세스 티아라는 HP, 물리공격력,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자신의 물리공격력을 특대 증가시키는 효과가 추가, 주는 데미지도 대로 상향, 그리고 물리방어력을 소감소시키는 효과와 자신에게 지속 HP 회복 부여 효과가 추가됩니다.
탱커에게 방어력 감소 효과를 줬다? 역시 주인공 대접은 다른 건가요?
마히로의 전용 장비 특농 목장 우유는 물리공격력, 물리 크리티컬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 스킬에 주는 물리 데미지가 대로 상향, 그리고 적을 스턴시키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물리공격력을 대상승시키는 효과도 추가되죠.
아, 특대 상향이 없다. 성능은 괜찮은 편인가요?
페코리네는 확실히 많이 단단해졌습니다. 1렐로 서면 지속 HP 효과 덕에 쉽게 죽진 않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미야코만큼 단단하냐라고 물어보면 글쎄요?
미야코보다 더 단단하면 그거도 그거 나름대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히로는 좋습니다. 그동안 마히로의 단점이었던 빈약한 CC기가 추가됐고 부족한 딜도 버프로 늘어나거든요. 특히 위에 설명드렸던 할사키와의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다만 여전히 물리덱, 특히 하드 카운터인 츠무기가 있어 편성에는 좀 유의하셔야 할 겁니다.
단단한 진영을 갖춘 적에게 대항하는 수단은 그 진영을 빠르게 박살내는 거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성치카, 성루미, 성야네입니다. 성치카의 전용 장비 룬 노엘 드레스는 HP, 마법 공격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자신의 마법 공격력이 특대 증가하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여기에 범위 내 아군의 물리 공격력 증가가 특대로 상향되죠. 그리고 성치카의 마법 공격력에 따라 최대 2배까지 물리 공격력의 상승량이 올라가는 효과도 붙습니다.
자기의 마법 공격력을 올려서 아군 물리 공격력을 추가로 올리는 거네요.
성루미의 전용장비 크리스마스 액트리스는 HP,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스탯을 추가로 받고 이제 설치하는 필드에 물리공격력과 마법공격력을 특대 상승시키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기존 효과를 생각하면 다른 걸 더 붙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성야네 전용장비 푸키치 스노우맨은 HP, 물리공격력, 물리 크리티컬 스탯을 추가로 받고 주는 물리 데미지가 특대로 상향, 크리티컬 시 데미지가 소호 증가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물리공격력을 특대 증가시키고 TP를 대회복한 후 푸키치 쿠션을 부여합니다. 푸키치 쿠션이 부여되어 있는 동안 유보로 소모되는 체력량이 남은 체력의 40%가 되죠.
성년의 스킬이 좀 특이한데요?
성야네는 유버 사용 시 자신의 체력을 사용하니까 자해 위험성을 어느 정도 낮춘 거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해를 경감시키는 스택을 부여해 안정성이 크게 늘어나고 게다가 TP 대회복까지 붙어 유버를 난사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수레이와 번갈아가면서 몇 달 동안은 수속성 심역 퀘스트 공략의 핵심 attacker로 활약할 수 있어요.
오! 전용 장비 2를 받은 캐릭터들 중에 제일 효율적인 효과를 받은 것 같은데요?
일본 서버에서는 수리리, 푸시피, 위네루의 등장으로 성야네의 위치가 밀려나는 상황이지만 이 셋이 나오기 전에는 충분히 훌륭하죠.
다른 두 캐릭터는 어떤가요?
성치카는 배틀 스타디움 같은 컨텐츠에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떡상까지는 아닙니다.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면 쓰기 좋은 수마키나 스즈메 같은 경우라고 보면 되겠네요.
스킬 효과에 극적인 변화는 없으니까요. 성루미는요?
성루미는 무리네요.
무리?
성루미가 저평가받는 점이 1스킬의 channeling이 너무 길고 그마저도 속박기에 끊긴다는 건데 이건 2스킬 강화로는 커버가 안됩니다. 그나마 강화로 방어 버프나 배리어를 받았으면 모를까 공격력 버프?
이건 답이 없군요. 업그레이드조차도 아니에요.
이렇게 전용 장비 2를 받게 된 캐릭터들을 쭉 탐구해보았습니다. 아, 역시 13명을 한 번에 탐구하는 건 힘드네요.
이 정도면 분기별로 나눠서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분기별로 나누기에는 전용 장비 받는 캐릭터가 매달 일정하지가 않아요. 아마 육성이나 탐구처럼 적당히 인원수만큼 묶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전용 장비 2라고 뭔가 좋은 효과가 나오겠어? 했는데 캬루, 할사키, 성야네처럼 판도를 바꾸는 캐릭터들이 꽤 있네요?
그래서 전용 장비 2가 또 다른 희망의 손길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수우유나 성루미처럼 1스킬에 문제가 있으면 별 효과가 없는 게 문제고요.
그건 기존 전용 장비를 받을 때도 늘 생기던 문제였습니다. 발전을 위한 숭고한 희생인 것이죠. 이상으로 2024년 전용 장비 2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센이었습니다.
로즈였습니다. 전용 장비 나오고 육성계화 나오고 전용 장비 2 나오고 프린세스 나이트 강화도 나올 예정이고 이제 이런 거 다 해줬는데 시대의 물결에 희생되면 뭐가 나와야지? 전용 장비 3?
EX 스킬 강화해서 떡상이 될 것 같진 않은데 어지간한 게임은 7성까지는 안 나오지 않냐?
그러면 7성? 그건 우리가 아는 게임 기준인 것 같은데 그러면 뭐가 나와야지?
가장 현실성이 높은 건 전용장비 개조가 아닐까 싶은데 장착을 했으면 개조가 있어야 하는 법 아닐까?
강해지는 적을 상대하는 방법은 이쪽 장비를!
야,
미안합니다. 뇌절이었다.